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이 흐름을 맞춰서 조정 구간만 잘 노려본다면 충분히 전고점이죠. 삼만 구천 원까지는 노려볼 수 있다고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수직 상승시켜 드릴 여러분들의 차 타고 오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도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뭐 언제라도 상단 배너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특히 이제 주식을 시작하시거나 뭐 계좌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대기가 계속 길어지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구독 인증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소정의 상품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이벤트 혜택 꼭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많은 상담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상승 추세가 이미 끝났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어요. 사월 십이일 영상이죠. 그리고 몇 프로가 내렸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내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날 이후에 정리만 했었어도 뭐 삼십 퍼센트 손실 안 볼 수가 있었는데 그러지 않으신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었는지 잠깐 언급해드리자면 케이엔제이, 케이엔제이도 그때 말씀드리고 언급드리고 나서 삼십오 퍼센트 가량 수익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네오위즈, 네오위즈도 말씀드리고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 지금도 현재 계속 상승 추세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브이원텍, 브이원텍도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권을 줬고요. 이런 종목들 이제 구독과 좋아요로 인증하고 종목만 받아가셨어도 단기적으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다 얻으셨을 텐데 맘 편하게 수익 자랑하고도 남았을 거예요. 근데 그동안 에코프로만 들고 있었다.
존벌을 지는 걸 뿐이죠. 뭐 효율적인 매매가 전혀 아니었다는 거죠. 어, 다행히 어제 반등이 크게 나와줘가지고 망정이지 더 빠졌으면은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그냥 기본으로 빠지는 거였죠. 뭐 이제껏 나온 주제는 뭐 주가에 다 반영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조정 구간이 나온다면은 수익 챙기시고 뭐 다음 타이밍을 노렸어야 되는 게 맞죠. 마냥 행복회로 계속 돌리고 있으니까 수익 다 까먹고 뭐 좋은 거 다 놓치고 속만 상했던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런 매매 그만두자. 뭐 그 말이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제대로 된 뭐 분석도 하지 않은 대가는 충분히 치렀으니까 이제는 제대로 투자 같이 해보자는 겁니다. 뭐 어쨌든 제 자랑도 조금 했으니까 뭐 에코프로 뭐 중요한 대응 포인트 정확히 말씀드려야겠죠. 집중하시고요. 자, 최근에 에코프로와 함께 뭐 이차전지 종목들이 강한 조정 끝에 뭐 흐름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었죠. 뭐 이거는 지난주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내용이기도 하고요. 기억하시는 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뭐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사이가 박스권이고 이렇게 단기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지만은 오십만 원은 이탈을 하면은 엄청난 폭락이 나올 수 있다는 있는 그런 위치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즉 오십만 원 근처에서 매매하신 분들은 뭐 좋은 소식이죠. 큰 상승을 단기적인 반등을 했으니까요. 하지만 칠십만 원 선에서 계신 분들은 사실 의미 없죠. 이제 겨우 뭐 본전 와라 본전 와라 이렇게 하고 있을 테니까요. 반등이 나오더라도 육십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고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었고, 단 이제 육십만 원 이상의 흐름이 나오려면은 이슈가 있다면 충분히 이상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었고, 공장 증설이라든지 뭐 양산 이슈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위치라고 계속 강조드리기도 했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 주주분들은 뭐 지금까지 아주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 필요했다는 게 핵심 포인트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었고요. 아직까지 연락 못 받으셔가지고 물타기 기회 놓치신 분들은 정말 반성하셔야 됩니다. 어제 귀엽고 큰 상승이 나오면서 뭐 정말 좋은 기회가 사라진 거죠. 그렇다고 다른 방법이 없냐? 당연히 있습니다. 뭐 지금 근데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에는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쉽게 풀 수 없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이제는 또 다른 전략 짜서 적용해야 하는데 이런 고급 정보들 다 오픈하면은 뭐 기존 구독자분들 불만도 엄청 커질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딱 눌러주신 후에 문자 연락 주시면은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시고요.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렇게나 손절도 못할 종목 가져가는 거 잔소리 했는데도 들고 있다면 뭐 이제는 정신 차리셔야죠. 여러분들 계좌 불러드릴 좋은 종목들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셔야 하고 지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뭐 매매 팁이라든지 이슈, 테마, 종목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상승시키시고 계좌도 상승시키시고 하시면 됩니다. 특히 에코프로처럼 내 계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이 종목들 뿐이다 하시는 분들은 꼭 연락 주셔가지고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그럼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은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은 하나씩 확인해서 소정의 자료와 함께 뭐 도움이 될 만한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꼭 남겨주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집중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뉴스 제목 정도만 읽고 가도록 할게요. 엘지 이노텍 테슬라 사이버트럭 카메라 모듈 수주 성공. 작년 말에 일조 오천억을 계약을 했다. 엘지 이노텍에서 테슬라 뭐 사이버트럭 카메라 모듈을 일조 오천억 원 뭐 수주 성공했다는 그런 내용이죠. 그리고 자율주행의 진화, 산업 패러다임 변화 이끌 것, 뭐 이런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엑스알 자율주행 신규 전방시장 개화, 뭐 카메라 모듈주 랠리 기대감 상승, 뭐 이런 뉴스. 그리고 두산 밥캣 삼십칠조 자율주행 농장비 시장 정조준, 지분 투자도 확대한다, 뭐 이런 내용이죠. 딱 이슈 보면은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바로 자율주행 부분입니다. 자율주행 산업은 뭐 이미 몇 년 전부터 뭐 주변 곳곳에 녹아들어 있는 산업이기도 하고요. 대표적으로 테슬라의 뭐 자율주행 차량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율주행 기술이 차량 부분뿐만 아니라 여러 산업에 영향을 끼치고 있고 일종의 산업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만큼 해당 산업으로 꾸준한 투자가 진행될 수밖에 없다는 거 기정사실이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관련 기술 개발의 속도가 점차 빨라지면서 정말 영화에서만 보던 완전 자율주행 차량이 시장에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감까지 형성되고 있는 만큼 관련 부분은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테슬라, 뭐 애플, 현대차 같은 이제 글로벌 자동차 그룹들과 연계된 국내 기업들이 독자적인 관련 기술 개발에 힘쓰고 있는 만큼 충분히 기술력을 가진 알짜배기 종목들이 있다는 점도 메리트가 큰 부분일 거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종목 또한 충분히 기술력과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드리라는 점, 뭐 지금 내용이 아쉽다, 그래서 추가 내용이 필요한 분들은 꼭 위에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 주셔야겠고요. 자, 그럼 슬슬 오늘의 종목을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퓨런티어입니다. 간단하게 내용은 살펴보자면 기업 분석부터 보고 갈게요. 퓨런티어는 시가총액 이천사백십사억의 코스닥 소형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투자 의견은 뭐 강력 매수 쪽에 지금 투자 의견이 집중되어 있네요. 그리고 간단하게 이제 기업 요약 보시면은 동사는 이천오 년 유월 설립되어서 카메라 모듈 관련 자동차 장비 개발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다년간의 양산 실적을 통해서 티어 원 전장업계의 뭐 기술 신뢰성을 인정받은 기업으로 삼성전기의 A형과 세코닉스의 E형, 전장 카메라 제조 라인의 액티브 얼라인 장비 납품을 시작으로 듀얼 얼라인 등 다양한 뭐 조립 및 검사, 공정 장비를 납품하고 있다. 부품 개발 및 판매 전문 기업인 아이알브이테크와 이천십팔 년 합병했다. 그리고 최근 매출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전년 동기 대비 별도 기준 매출액은 이십일 점 삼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은 삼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 당기순이익은 이십오 퍼센트 감소했다. 아이알브이테크와의 합병으로 부품 사업부를 신설하였고 카메라, 디스플레이, 반도체 등 자동, 자동화 장비 내에 필요한 산업용 피씨, 검사용 엘이디 광원, 자동화 components 제품을 개발, 판매해서 안정적인 매출을 확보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 뭐 처음 중국 현지에서 수주한 산업용 피씨 산업이 향후 점차 확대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런 내용 있죠. 이런 기업 요약도 잠깐 봤으니까 이제 관련 이슈들 보시면은 이것도 간단하게 제목 정도만 보고 갈게요. 퓨런티어 자율주행 sensing 카메라 모듈 장비 국산화, 전장 사업 확대, 그리고 퓨런티어 분기 영업이익 백 배 밀려드는 주문, 테슬라 완전 자율주행 승부수, 뭐 자율주행 관련해서 주문이 밀려들고 있고 영업이익은 백 배 예상하고 있다. 그런 뉴스고요. 퓨런티어 고성장 에이디에이에스 자율주행 시장 내 핵심 솔루션 장비 공급, 이런 호재들이 있죠. 자율주행 시장은 뭐 아무래도 테슬라가 이미 선제적인 투자를 통해서 시장을 점유하고 있는 만큼 뭐 해당 기업과 연관되어 있는 기업에 주목을 안 할 수가 없죠. 국내에서는 대표적으로 엘지이노텍이 있고요. 그리고 퓨런티어가 엘지이노텍과의 고객사 관계를 맺고 있는 만큼 그에 따른 수주 역할을 하기 쉽다는 게 이슈화되기 쉬운 내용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뭐 물론 앞선 내용이 퓨런티어가 그만큼 기술력을 갖고 있지 않다면 사실 기대감만 형성되는 단순 테마주겠지만 자율주행 sensing 카메라 모듈 장비 관련 기술을 인정받고 있는 만큼 어, 해당 산업의 확대는 곧 퓨런티어의 매출 확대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게 당연한 부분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상장한 기간이 그리 길지 않음에도 뭐 꾸준한 흐름을 만들어 왔고 뭐 최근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현재 단기 조정 이후에 나오는 반등 구간에 접해 있으면서 기관의 수급이 꾸준히 들어오는 중임을 확인할 수 있죠. 간단하게 가격 구간 보시면은 이렇게 보자. 어, 이 정도 되겠죠? 이만 육천 원부터 삼만 오백 원 사이에 뭐 단기 박스 구간을 형성할 수 있겠고, 이 흐름을 맞춰서 조정 구간만 잘 노려본다면 충분히 전고점이죠. 이 부분 삼만 구천 원까지는 노려볼 수 있다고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더군다나 최근 정부와 글로벌 전기차 업체에서 꾸준한 투자와 정책적 지원이 계속 나오고 있는 만큼 실질적인 뭐 공급 계약 관련 이슈가 나오는지 계속 확인해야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결과적으로 오늘 이후에 조정 구간만 제대로 노리면 되겠고, 그만큼 아주 알짜배기 종목인 만큼 제대로 기회 노려봐야겠죠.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매수와 대응 방안입니다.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실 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더군다나 기존의 구독자분들은 섭섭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 스무 명, 스무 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히지 못했던 별 세 개짜리 숨겨왔던 알짜배기 정보 최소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르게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정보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난 이미 너무 많은 정보들이 몰려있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테니까 골칫덩이 종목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뭐 언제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들고 자식한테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하지 마시고요. 적절히 상담 받으셔가지고 계좌회복에 꼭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서도 좋은 자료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차타고였습니다.